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수동 샌딩기, 핸드 샌딩기인데 이것을 제가 홈CC에서 4,950원을 주고 구입했습니다. 옥션에서 이런 것과 비슷한 제품을 최저가로 구입할 수 있는 것은 5,700원 정도에 파는 곳이 있습니다. 배송비 포함해서. 그러니까 요 사용 용도는 이 전동 샌딩기보다는 훨씬 사용 용도가, 사용 빈도수가 이 수동 샌딩기가 훨씬 높아요. 왜냐면 전동 샌딩기는 전기가 일단 필요하고 전기가 있는 곳에서 사용할 수 있고 또 사용하다 보면 진동도 심하고 먼지도 많이 나고 그렇게 해서 저도 이걸 사용하긴 하지만 사용 빈도수가 높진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사용 빈도수로 보면 이게 훨씬 더 높죠. 수동 샌딩기, 이 핸드 샌딩기가 더 높은데 오늘 이걸 가지고 작업을 해야 되는데 제가 무엇을 하냐면 장마가 길어져서 올해 장마가 워낙 길어져서 방문이 습도를 너무 머금어서 습기를 너무 머금어 가지고 불어났어요. 그래서 방문을 이렇게 닫으면 닫을 땐 닫히는데 문틀의 위에 부분이 끼어서 열 때 열리질 않아요. <laughs> 그래서 그 열리지 않는 부분을 연마해서 깎아내야 되는데 이 전동 샌딩기를 사용하면 방 청소하는 것이 너무 <laughs> 힘들어요. 먼지가 워낙 많이 퍼지니까. 그래서 저는 이것보다는 이것을 하나 사가지고 왔는데 요것을 가정집에 하나씩 구비해 두시면 쓸 일이 꽤 많습니다. 뭐 이렇게 연마한다거나 사포질 할 일이 있으신 분들은, 아니면 DIY 같은 거 하실 때는 이게 수동으로 하는 것이 사람 손으로 이렇게 연마하는 샌딩기가 훨씬 사용이 많아요. 그래서 홈CC에서는 5,000원, 그러니까 4,950원에 판매하니까 알려드리고, 또 옥션에서 홈CC가 집 주위에 없다 그러면 옥션에 들어가 보시면, 검색해 보시면 5,700원 배송비 포함해서 판매하는 곳이 있으니까 알아보시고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바로 사포 3등분해서, 이 사포를 3등분해서 장착하는 것까지 알려드리고 바로 작업 시작할게요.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보통 사원은 보통 이 150방짜리 사포입니다. 이 사포를 가지고 3등분을 하시면 돼요. 아니면 처음 이렇게 대보신 상태에서 매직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요. 그 다음에 체크한 부분을 3등분 하신 것을 여기에 이렇게 중간에 보시고 이렇게 꺾으세요. 이렇게 물리시고 반대도 접어놓으시고 물리면 장착이 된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연마 작업 하면 됩니다. 보시면 여기 위에 부분이 지금 닿아서 문이 안 열려요. 잘 이렇게 부드러워 이렇게 문 손잡이 돌리면 열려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흔들리기만 하고 문이 여기에 부분이 닿아서 열리지 않는데 여기 부분을 좀 갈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사포질을 할 때는 안쪽으로 밀어 들어가면 됩니다. 하겠습니다. 네, 됐습니다. 한참을 더 갈아내야 되겠군요. 어떻게 갈아내면 갈아낼수록 더 안 열리냐? 어떻게 더 안 열려?
뭐가 잘못된 거야? 어떻게 점점 더 안 열려?
이게 나무 물티슈로 닦아서 그런가? 이거 뭐 개그도 아니고 이거 왜 이래? 이쪽 부분이 닿는 것 같답니다. 그러네. 진짜 잘 열리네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도 닿았고 여기도 닿았었네요. 위에 보면 까진 부분이 있는 거 보니까 이 앞부분만 닿는지 알았더니만 앞부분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쭉 닿는 부분이 꽤 많네요. 그리고 특히나 이 뒤쪽 부분으로 갈수록 닿는 데가 많아서 마스크를 쓰고 해야겠군요.
닫고 열리고 이제 됐네. 아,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닫는 부분이 여기 부분도 닫고 여기 부분하고 여기 부분이 닫는데 오늘 전체적으로도 약간씩 닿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다 밀어줬더니 한번 다 밀었더니 이제는 닫지 않네요. 그리고 자, 이제 마무리로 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장마나 습기로 인해서 문이 불어서 문틀에 끼어서 문이 잘 열리지 않을 때는 고치는 방법이 쉽게 여러분도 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샌딩기 구입하셔서 사포 장착하시고 연마 작업해 주시면 쉽게 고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문이 안 열리는 집이 있다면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